안녕하세요. 요즘 뭐 분쟁이다, 부패다, 이런저런 문제들 참 많잖아요. 이런 걸 가만히 보다 보면 결국엔 나는 누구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걸까? 이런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랑 만나는 것 같아요. 마침 청취자분께서 본성론 개요라는 자료를 보내주셨는데 딱 이 고민들이 담겨 있더라고요. 인류의 아주 오랜 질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를 좀 보면서요. 인간의 본래 모습, 그 진짜 모습은 뭘까? 또 왜 우리는 지금 그 모습과 좀 멀어졌다고 느끼는 걸까? 이걸 한번 역사적으로 쭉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그 자료가 인간의 본성, 그러니까 뭐랄까 오염되지 않은 그 본래의 모습에 대한 탐구의 역사를 잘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료에 나오는 여러 사상가들이 던졌던 질문들, 또 그 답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요. 청취자분께서도 인간 본질에 대해 좀 더 깊이 생각해 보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네. 사실 그 많은 사상가들이 현실 인간의 모습에는 좀 만족을 못하고 뭔가 이상적인, 본래적인 모습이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답을 찾아 헤맸다는 거. 그게 참 흥미로웠어요. 그 고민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우선 종교에서는 이 문제를 어떻게 봤나요?
아, 네. 대표적으로 불교의 석가모니를 들 수 있겠죠. 인간에게는 본래 깨달을 수 있는 성품, 그러니까 불성이 있는데 근본적인 어떤 무지, 무명 때문에 괴로워한다. 이렇게 봤어요.
아, 무명 때문에요?
네. 그래서 수행을 통해서 그 무명을 걷어내고 본성을 다시 찾아야 한다. 이걸 강조했죠. 또 기독교의 예수 같은 경우는요, 인간을 기본적으로 죄인으로 봤어요.
죄인으로요?
네. 그래서 회개하고 신을 믿음으로써 다시 태어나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설파했죠. 그 유명한 외침, 천국이 가까웠으니 회개하라. 이게 결국에는 기존 질서랑 부딪히면서 십자가형으로까지 이어진 거고요.
그렇군요. 두 분 다 어떤 식으로든 인간이 본래 상태에서 좀 벗어나 있다, 이렇게 본 거네요. 그럼 서양 철학 쪽은 어땠나요? 자료 보니까 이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던데요.
맞습니다. 특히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이 그렇죠. 뭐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했잖아요. 자신의 무지를 깨닫고 진짜 앎을 추구해라 이거였고, 플라톤은 저 너머에 있는 완벽한 선의 이데아를 아는 것, 인식하는 게 중요하다고 봤고요.
이데아, 네.
아리스토텔레스는 조금 더 현실적으로 인간은 이성적인 동물이면서 동시에 사회적 동물, 그러니까 폴리스적 동물이다. 그래서 이성을 잘 발휘하면서 공동체 안에서 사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봤습니다.
이 사람들한테는 정말 이성이 인간의 핵심이었던 거죠.
아, 이성. 그러다가 중세는 신앙이 그 자리를 차지했고 근대로 오면서 다시 이성이 확 떠오르는군요. 데카르트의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건 뭐 너무 유명하죠.
네, 그렇죠. 데카르트는 모든 걸 의심해도 생각하는 나 자신만큼은 의심할 수 없다. 여기서부터 확실한 지식을 쌓아가려고 했죠. 그 출발점이 바로 이성이고. 칸트도 이성을 아주 중요하게 봤는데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스스로 도덕 법칙을 세우고 그걸 따르는 존재, 그런 인격적 존재로서의 인간을 강조했어요.
인격적 존재.
네. 그리고 헤겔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요. 역사가 바로 이성이 자유를 실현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좀 거대한 그림을 그렸죠.
와, 스케일이 크네요.
근데 이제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비합리적인 일도 많고. 그래서 헤겔 이론이 현실 설명엔 좀 한계가 있다. 이런 비판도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아, 네. 바로 그 지점에서 좀 다른 목소리들이 나오는군요. 저는 그 키르케고르가 되게 흥미로웠어요. 실존주의의 시작이라고 하던데 집단 속에 그냥 묻혀가는 걸 경계했다고요.
맞아요. 키르케고르는 그게 문제라고 봤어요. 남들 다 하니까 따라하는 삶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체적으로 신 앞에 홀로 딱 서는 단독자로서 자기 삶을 선택하고 책임져야 한다. 그래야 진짜 인간성을 회복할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반독자. 네.
포이어바흐는 또 관점이 좀 다른데요. 인간이 원래 가진 좋은 속성들 있잖아요. 뭐 이성이나 의지, 사랑 같은 거. 이걸 인간 바깥에 어떤 완벽한 존재, 신한테 다 투사해버린다는 거예요.
아, 신에게 투사한다.
네. 그러면서 정작 자기 자신은 되게 부족하고 나약한 존재로 만들어버린다. 이게 인간 소외다. 라고 본 거죠. 그래서 역설적으로 종교를 부정해야 그 투사를 걷어들여야 인간 본성을 되찾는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와, 굉장히 과감한 주장이네요. 포이어바흐 영향을 받았다는 마르크스는 인간 소외의 원인을 좀 다른 데서 찾았군요. 노동에 주목했다고 나오던데요.
네, 마르크스한테 인간은 기본적으로 노동하는 존재였어요. 뭔가를 만들어내는 존재. 그런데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노동자가 자기가 만든 물건인데도 자기 것이 아니고 심지어 노동하는 과정 자체도 즐겁지가 않고 그냥 기계 부품처럼 돼버린다.
그렇죠.
여기서 인간성이 사라진다. 즉 소외된다고 본 거죠.
그래서 그 해결책으로 자본주의를 없애고 공산주의 사회를 만들자.
네, 생산수단을 노동자들이 공동으로 소유하면 소외가 극복되고 인간 해방이 올 거다. 이렇게 봤는데
근데 이제 청취자분이 주신 자료는 그 결과가 좀 달랐다고 지적하고 있네요.
맞습니다. 자료에서는 이론과 달리 실제 마르크스주의를 따른 공산주의 국가들에서 오히려 더 심각한 인권 문제나 인간성 파괴가 나타났다고 평가해요.
이번 마르크스가 인간 소외의 원인이나 그 해법을 진단하는데 뭔가 좀 부족함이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군요.
근데 중요한 건 이런 인간 소외 문제가 비단 공산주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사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도 물질만능주의나 뭐 극단적인 개인주의 같은 것 때문에 여전히, 아니 어쩌면 더 교묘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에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막스 셸러 같은 사상가는 인간을 뭐 생각하는 존재니 도구 만드는 존재니 이렇게 하나로 딱 규정하기가 참 어렵다 이렇게 봤군요. 이렇게 수많은 논의가 있었는데도 인간이란 도대체 뭐냐 하는 질문이 여전히 참 어렵게 느껴집니다.
네. 그래서 이 자료는 마지막으로 하나의 다른 관점을 제시하는데요. 바로 문선명 선생의 통일사상적 관점입니다. 이 관점에서는 이전의 여러 시도들이 결국 근본적인 해답은 주지 못했다 이렇게 보면서요. 인간은 본래 하나님의 참 자녀로 창조된 존재다. 즉, 신의 모습, 신상과 그 성품, 신성을 닮은 아주 존귀한 존재다 라고 선언해요.
신의 자녀요?
네. 그런데 타락 때문에 그 본래 모습을 잃어버렸지만 신의 말씀과 사랑을 통해서 다시 그 본성을 회복할 수 있다. 이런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는 거죠. 물론 뭐 타락이나 회복의 구체적인 원리는 이 자료의 범위를 좀 넘어서는 내용이긴 합니다만.
아, 네. 오늘 청취자분 자료 덕분에 정말 인간 본질을 찾으려는 인류의 여정을 한번 쭉 훑어본 것 같습니다. 이성, 또 신앙, 실존, 사회적 관계. 정말 다양한 관점에서 인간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그 밑바탕에는 다 공통적으로 우리가 잃어버린 어떤 이상적인 모습을 되찾고 싶다 이런 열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청취자분께서는 이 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을지 궁금하네요.
네. 그리고 이 자료가 궁극적으로는 인간 안에 어떤 신적인 본성이 내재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점이 저는 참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뭐 특정 종교나 철학의 틀을 꼭 따르지 않더라도 내 안에 신적인 본성이 있다는 게 청취자분 각자의 삶이나 또 관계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잠재력 혹은 어떤 가능성을 의미할 수 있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오늘 저희가 이 탐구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분께 던져보는 마지막 질문입니다.